좋은글 이야기는 감성코치 박대선님의 서툰 어른 처방전 중에서 이야기해드릴까 합니다. 제목 빈자리. 별거 없던 한 끼가 나를 살리고 있던 걸 단식을 하고야 알았고, 별거 없던 너와의 시간이 나를 살게 했던 걸 내가 떠난 뒤에야 알았다. 제목 이별을 축하해. 어떤 포기는 시작보다 아름답고, 어떤 이별은 만남보다 축하받아야 한다. 정이 들었어도 멈춰선 차는 갈아타야 하고, 많이 왔어도 잘못한 차는 내려야 한다. 만남은 설렘을 주고 이별은 성장을 주기에 어떤 이별은 만남만큼 축복을 받아야 한다. 이제 떠나라, 제발. 왜 그렇게 사는지, 왜 그런 사람을 만나는지, 그렇게 싫다며 나오지 못하는 너. 더 물들기 전에 그만 나와. 더 썩기 전에 그만 나와. 더 닮기 전에 그만 나와. 뜨거우면 손을 놓고, 힘들면 짐을 놓고, 못 살 것 같으면 제발 그곳을 떠나요. 그 사람 때문에 힘들고 아파하면서 그곳에 머물며 자신을 학대하지 말아주세요. 나와도 괜찮아요.
떠나도 살 수 있어요. 새로운 출발 겁내지 마요. 우리가 손잡고 응원해 줄게요. 그러니까 음, 그 성폭력이나 가정폭력을 당하는 분들이요. 음, 이게 너무 이제 학대를 많이 지속적으로 받다 보면 거기에 그냥 익숙해져 버려요. 근데 그렇게 매일같이 남편한테 맞는데도 그 속에서 못 나오시는 분들이 의외로 또 있어요. 그런 분들을 위한 얘기인 것 같아요. 새로 시작할 수 있다고. 자신을 학대하지 말라고. 네, 서툰어른 처방전 감성코치 박대선님의 글 중에서예요. 제목, 아프다니 다행이야. 주사를 맞았다고 안 아픈 게 아니고 이별을 해봤다고 안 아픈 게 아니다. 그렇게 마주할 때마다 아픈 이별이기에 그렇게 또 마주할 때마다 사랑이 설렌다. 그러니 아프다는 건 아직 설렐 수 있는 젊음이다. 아, 그럴까요? 그럴까요? 음, 전 잘 모르겠어요. <laughs> 제목, 마음과 뜻대로 안 되는 게 인생사 같군요. 제목, 이별의 예의. 이별할 때는 그가 아닌 너에게 예의를 지켜야 해. 너에게 예의가 없던 그를 보내며 너만 끝까지 예의를 지킬 거니? 이별할 때는 그가 아닌 너를 안쓰럽게 봐야 해. 아프게 한 그가 안쓰럽다면 아팠던 넌 누가 챙길 거니?
사랑할 때는 오직 그만 생각했으니 이별할 때는 오직 너만 생각해. 네, 오늘의 마음 편해지는 좋은 글 이야기는 여기까지 할게요. 어떠셨나요? 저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계속 지속적인 가정폭력 당하는 분들이 생각이 많이 나네요. 그러니까 오히려 아유 저 사람이 안쓰럽지 자식 때문에 자기가 진짜 그렇게 아픈데도 아, 우리 애 잘못되면 어떡해요 막 그러면서 거기를 벗어나지 못하게. 근데 애도요 엄마가 그렇게 맞는 걸 보면서 행복할 수는 없을 것 같거든요. 그죠? 근데 보면은 대부분 애도 때려요 또. 근데 그걸 자꾸 참 이렇게 자기도 모르게 아 그걸 그 단어가 생각 안 나는데 하여튼 익숙해져 버려가지고 만성화가 돼버리는 거예요. 또 용기가 되게 필요하대요. 대부분 맞는 분들이 어떻게 제대로 뭘 할 수가 있으시겠어요. 준비를 하기가 어렵죠. 뭘 준비를 하기가. 그러니까 막연한 시작이 두려우신 거죠. 진짜 용기가. 그런 분들 진짜 좀 그래도 옛날보다는 나아져서 다행인 게, 옛날에는 그렇게 가정폭력을요 법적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부모님 모습을 보고 자랍니다. 그러니까요. 옛날에는 다 집안에 그런 일 다 있지 뭐 그런 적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법적으로 보호를 받을 수 있게 돼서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찾아올 거야. 너를 사랑해, 사랑해. 이제 모든 시간들을 나와 함께해. 준호님 반갑습니다. 저는 좋아하는 노래 같이 듣고 좋은 글 얘기해드리는 방송을 하고 있어요. 이제 노래 시간은 끝났고 듣기만 하셔도 마음이 진정되시고 신경장애를 치유시키는 이 음악 들으시면서요.
마음이 편해지는 얘기 좀 들려볼게요. 들려드릴게요. 짐님, 닉네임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마음 챙김의 시라는 글 중에서입니다. 반가워요. 제목, 사물들의 경이로운 진실. 사물들의 경이로운 진실. 그것이 내가 날마다 발견하는 것이다. 모든 것은 있는 그대로의 그것이다. 이 사실이 나를 얼마나 기쁘게 하는지 누군가에게 설명하기는 어렵다. 나에게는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것을. 완전해지기 위해서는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지금까지 나는 적지 않은 시를 썼다. 물론 앞으로도 더 많이 쓸 것이다. 내가 쓴 모든 시가 그 한 가지를 말하지만 각각의 시마다 다르다. 존재하는 것은 저마다 다른 방식으로 그것을 말하기에. 가끔 나는 돌 하나를 본다. 돌이 느낌을 가지고 있는지 생각하지는 않는다. 돌을 나의 누이라고 부르며 시간을 낭비하지도 않는다. 대신 나는 그것이 하나의 돌로 존재해서 기쁘다. 그것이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아서 좋다. 그것이 나와 아무 관계도 아니어서 좋다.
때로는 바람 부는 소리를 듣는다. 그리고 느낀다. 바람 부는 소리를 듣는 것만으로도 태어난 가치가 있구나. 페르난도 페소아 사물들의 경이로운 진실 중에서였습니다. 고구마. 오늘은 고구마 먹었어요. 네, 제목 내 인생 최악의 날에. 내 인생 최악의 날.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고 눈물마저 고갈되어 내 몸이 바싹 마른 물 항아리처럼 텅 비었을 때 나는 밖으로 나가 레몬 나무 옆에 섰다. 그리고 엄지손가락으로 잎사귀 하나에 먼지를 문질러 주었다. 그런 다음 그 서늘하면서도 윤기 나는 입을 뺨에 대었을 때 소스라치게 놀란 그 강렬한 생의 향기. 엘렌 바스 님이 시였습니다. 제목 나는 걷는다. 나는 걷는다. 나는 넘어진다. 나는 일어난다. 그러는 동안 나는 계속 춤춘다. 랍비 힐렐, 기원전 1세기 예루살렘의 유대교 성직자이며 현자이고 학자였던 분의 시였습니다. 인스타님, 타쿠마님, 오메가님, 써니님, 엑셀님 다들 반갑습니다. 제가 낭독할 때에는 바로바로 인사 못 드리는 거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제목 희망. 그것은 불이 켜지기 전에 어두운 구석에서 서성인다.
그것은 눈에서 잠을 떨치고 깨어있으며 그것은 버섯 안쪽에 주름에서 뛰어내린다. 그것은 현자로 변한 민들레의 머리에서 폭발하는 홀씨들의 별이다. 그것은 단풍나무 꼭대기에서 회전하며 출항하는 녹색 천사의 날개에 올라탄다. 그것은 많은 눈을 가진 감자의 오목하게 박힌 각각의 눈에서 싹튼다. 그것은 싹과 호미의 잔인함을 견뎌낸 지렁이 마디마디에 살아있다. 그것은 개가 꼬리를 흔드는 동작에 담겨있다. 그것은 첫 공기를 들이마셔 폐를 부풀리는 갓 태어난 아기의 입이다. 그것은 우리가 우리 자신 안에서 파괴할 수 없는 고요한 선물이다. 죽음을 반박하는 논리이며 미래를 발명하는 천재성이고 우리를 신에게 가까이 데려가는 모든 것이다. 그것은 우리가 서로를 저버리지 않도록 우리를 약속하게 하는 치료제이다. 그리고 그것은 그것에 대해 말하라고 애쓰는 이 시 속에 담겨있다. 리젤 뮬러님의 희망이라는 시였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의 마음 편해지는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짐님, 바다님, 한이님, 미스터님, 홍길동님 <laughs> 감동적이었어요. 쿠머님, 정말요. 저도 제일 마지막 시가 많이 마음이 와닿네요. 희망이라는 시, 죽음을 반박하는 노래. 희망이 있으면 죽지 않죠. 예, 감사합니다. 미스터님, 감사해요. 태극기, 대한민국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감사합니다. 잘 들었어요.
그래요. 고마워요. 목소리가 이쁘고 편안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조금이라도 오늘 하루 중에 이 순간은 마음이 조금이라도 편해지시는데 도움이 되셨기를. 네. 조금이라도 내 마음 편해지는데 도움이 됐으면 해서 그런 컨셉으로 방송하고 있어요. 아, 짐님 감사합니다. 벨. 아, 제가 더 감사합니다. 8시 반까지 안 했으면 <laughs> 다들 못 뵐 뻔했네요. 본방송은 저녁 8시 이후부터고요. 지금 본방송은 끝난 건데 끝나고 나서 제가 민아힐링TV 지금 낭독한 부분들을 유튜브에 올리고 있는데 유튜브 틀어놓을 거예요.